자, 코시 슈바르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요. 얘 어차피 증명하는 건 똑같아요. 어떻게 증명하면 되는지 볼게요. 그냥 얘가 코시 슈바르츠예요. 쌤 3개짜리가 있잖아요 라고 한다면 그 3개짜리가 궁금하다면 이과를 가시면 되고요. 문과 나부랭이 새끼들은 여기까지만 알면 돼요. 2개짜리만 알면 됩니다. 왜? 문제는 2개짜리도 모르기 때문이죠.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아, 네.
자, 얘를요. 대소관계를 어떻게 증명하는지 보여줄 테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내가 크기 비교는 무조건 닥치고 쳐 빼라고 했죠. 얘는 산술기호와 다른 점은요. 얘는요. A, B, X, Y가 모두 실수이기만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잠시 뒤에 이 친구, 이 코시 슈바르츠를 어느 때 쓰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이게 시선이 좀 필요해요. 아, 이럴 때 코시 슈바르츠를 쓰는 거야 라고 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 됐습니까? 됐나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일단 대수 비교를 할 때 이렇게 쓰죠. 뭐 하라고 했어요? 닥치고 일단 빼라 했죠. 빼서 어떻게 되는지 봐요. 누가 더 큰지요. 알겠습니까? 자, 계속 시작할게요. 오케이? 이 친구를 슝슝 해보면 a제곱 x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b제곱 y제곱의 마이너스 a제곱 x제곱 플러스 2abxy 플러스 b제곱 y제곱은 얼마가 돼요? 계산을 하죠. 날라가죠. 이렇게 날라가요. 얼마가 돼요? 그래서 ay 마이너스 bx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 이거 정리해주면. 이해하셨어요? 친구들아? 얘가 뭐가 되죠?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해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산술기하처럼 뭐가 필요할까요? 산술기하처럼 뭐가 필요해요, 친구들아? 등호 성립 조건이 필요하겠죠. 이거 언제 는데요? AY와 BX가 같을 때죠. 오케이? 사실 그냥 이렇게 외워도 돼요. AY와 BX가 같다라고 외워도 되고요. 그래도 나름 요령껏 외워본다면 양변을 A로 나누고 양변을 X로 나눠서 A분의 B는 X분의 Y다 라고 해서 등호 성립 조건을 요거분의 요거분의 요거는 요거분의 요거다라고 해서 외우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 될 거입니다.
응? 선생님, 근데요.
네.
저 위에 거는 AX 플러스 BY인데, 저건 왜 AY 마이너스 BX?
네. 네. 여기 AY, BX, 여기 마이너스 2ABXY잖아요?
네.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 이렇게 생기겠죠?
오, 근데 다, 그럼 다른 거 아니에요?
뭐가 다르죠? 무슨 말이죠? 이거와 이거에서 차를 구했죠?
네.
그럼 어쨌든 이거와 이거에서 크기 비교하는 거죠?
아,
네, 이렇게 정리를 한 게 이거죠.
그렇군. 대가리 텅텅이라고요?
아니야. 잘 알고 있군요. 됐죠, 여기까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잘 알아서 이제 넘기겠어요. 자, 저거 등호 성립 조건을 <laughs> 반드시 기억하셔야 해요. 이럴 때 최소값을 갖기 때문이죠. 이해했습니까? 이해해요, 친구들아? 오케이. 됐나요? 자, 내가 바라보는, 쌤이 바라보는 코시-슈바르츠의 핵심 포인트는 이 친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쌤이 지금 바라보는 코시-슈바르츠의 핵심 포인트가 어느 건지 봐볼게요. 이거 우리 원이라고 부르죠. 맞나? 이거 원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얘 잘 보세요. y는 2x 플러스 k가 둘의 교점이 반드시 존재한대요. 됐나요? 그럴 때 k의 범위요. 이거 니네 어떻게 풀어요? 내가 말하는 코시-슈바르츠의 핵심은 저 문제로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 저거 니네 어떻게 풀었어요? 원래 최근에 배운 고등수학 상 개념으로.
판별식?
그쵸? 판별식 또는 뭐 있었어요? 점하고 직선 사이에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어요? 이거 기억해요? 내가 지금 설명하려는 코시-슈바르츠의 핵심은 저 내용으로 설명이 다 돼요. 이거 말 알아들어요? 자, 잘 봐요. 이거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게 이 내용일 겁니다. 원 존재하죠. 직선이 있을 거예요. 맞아? 이런 교점 없죠. 여기서부터 교점 있죠? 맞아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자, 이 말이 이 말이에요. 자, 들어요. 이걸 만족하게 되는 XY 존재하죠. 저 원 위에 점 XY예요. 맞습니까? 원 위에 점 X, Y예요. 그게 그대로 어디에도 있어요? 이 직선 위에도 있어요. 결론은요? 교점이란 얘기잖아요. 맞습니까?
이거 말 이해해요? X, Y가 원에도 직선에도 둘 다 있으니 교점이란 얘기죠. 그 교점을 갖는 범위 내에서의 K값이죠. 왜냐면 이거는 원 위에 XY 없고 이 직선에 XY가 있잖아요. 그러면 XY가 같은 XY가 아니에요. 맞나요? 공유하지 않아요. 이럴 때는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4였다면 얘는 a, b예요. 같은 xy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서로 다른 문자가 돼요. P, Q 이런 식이 돼버립니다. 연관성이 아예 없어요. 알겠습니까? 하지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XY가 이거면 되죠. 교점이면요. 그 같은 XY를 공유해야 한다는 말은요, 교점이라는 얘기예요. 저 말이 코시슈바르츠의 핵심이에요. 여기 XY가 여기 XY라는 거예요. 알아먹겠어요? 내가 이걸 어떻게 풀라고 했어요? 판별식 또는 점하고 직선 사이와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하는 거죠. 너네 지금 이거 얼렁뚱땅 넘기지 말고 내 말 다 이해해? 이거 그냥 적당히 넘기면 안 돼요. 내가 지금 말하는 XY가 교점이라는 말인 걸 이해하겠어요? 이해하시나요? 그럼 이제 얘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풉니다. 넘기면 이렇게요. 그러면 바로 저기다 코시슈바르츠 써보세요. 이거죠. 이거 나오겠죠. 이거 4죠. 계산하면 답 나오죠. K의 범위 나오죠. 지금 코시슈바르츠의 XY는요 같아요. 왼쪽 식의 코시슈바르츠의 XY식과 오른쪽 식의 코시슈바르츠의 XY식은요, XY가 같은 문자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요, 교점이라는 뜻이죠. 이거 꽤나 중요한 얘기입니다. 교점의 의미로 코시슈바르츠를 쓴다는 거예요. XY가 같다라는 말이기 때문에요. 이게 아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한다면 좀만 더 뒤로 넘어가면 진짜 아우 씨 너무 어려운데 아예 못 받아들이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코시슈바르츠를 코시슈바르츠로 문제를 내지 않아요. 이걸 알아듣냐 못 알아듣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이해해요? 아무도 안 알려줘야지.
알겠어 이 새끼야? 모르겠니? 알겠어, 너 졸리지? 미친 새끼야. 너 미쳤어? 쟤는 무슨 생각을 할까 날 보면서. 어디서 저런 선생님이? 약간 이런 느낌인가? 이런 느낌이니? 아니니? 얼추 나랑 비슷한 선생님들 몇 명 만나봤니? 아, 다행이에요. 내가 처음으로 저 새끼 뭐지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네? 저는 했는데. 어쩌라고요, 라고요? <laughs> 꺼지라고요.
쌤 너무 성훈쌤 같아요. 음.
자, 하죠. 할게요. 그래서 얘는 뒤에 넘겨서 4, 4, 5 풀어보세요. 이 씨발 시비 거냐 나한테? 싸우자고? 근육 경련. 근육 경련이 일어났어.
그럼 어때요? 찌릿해요?
아니, 막 덜덜덜 떨려. 눈밑 경련처럼.
왜요? 수업을 너무 열심히 하셔.
나이 먹어서? 나이 42이라?
오, 작년에 만 하나셨는데.
네, 작년에 25이었는데 <laughs> 어느덧 1년이 지나고 42이 되셨네요.
1년 사이에. 근데 42밖에 안 돼요?
겨울방학 특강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저 새끼 내가 몇 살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 개새끼야.
아니 근데 저 처음 들었을 때 생각보다 젊으셔서 조금 놀랐어요.
뭔 말이야?
아니 그 41살이라는 나이를 들었을 때 생각보다 젊네라고 생각했어요.
역시 넌 아저씨 타입. 네 남자친구 나보다 나이 많을 거야.
아니
자, 하세요.
그게 아니라
야, 돌싱은 안 돼.
저 연하랑 사귈 거예요. 동갑이나.
민준아, 이 누나 어때?
아니
와, 개무서워.
<laughs> 저 누나 어때?
와 진짜 무섭다.
저 누나 안 되겠니? 쟤 연어 노리고 있는데 요즘에.
얘랑 나쁘지 않아.
민준이 176 넘어.
오, 다행이다.
오.
민준이 진짜 좀만 더 있으면 180 되는 형이야.
아니, 정신이 너무 힘들어요.
어?
마음이 힘들어요.
마음이 힘들다고?
아니, 사실 좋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 사실 지금 좋아하고 있으면서.
개파티년들. 아니, 오히려 네 타입 아니야?
야, 나 연하랑
나랑 좀 그런.
떠넘기지 마. 떠넘기지 마, 너.
아, 너는 권위가 있어서 지금 안 되는구나.
자,
맞아, 난 건 있어서 딴 남자 눈에 안 들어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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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거 거지한테 링크 준다.
아, 미친.
좋다 좋다. 자, 이거 봐요. 이번 기회에 연우 해치우자. 자, 봐봐요.
좋다, 좋다.
이거 코시 슈바르츠랑, 아니 산술기하랑 다르게 반드시 둘 다 가지고 있죠. 최대 최소를 다 갖고 있습니다. 오케이? 내가 잠시 뒤면 또 하나 더 시킬 건데 그건 내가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알겠죠? 얘 봅시다. 얘는요, 이제 원래 어떻게 풀어도 돼요? 이거 문제 풀 때 이거 K라고 놓고요. 내가 말했죠. 이 XY가 이 XY랑 같이 겹치는 거라 둘은 반드시 교점이 존재해야 된다고요. 떨어져 있으면 XY 같이 쓸 수 없어요. 맞나요? 그럼 얘 뭐 하면 돼요? 점하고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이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어도 된다고요. 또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로 풀어도 돼요. 왜? 교점이 존재해야 되니까요. 맞나요? 그런데 얘를 매번 그렇게 쓰기가 개빡세니 뭐 하라고요? 코시 슈바르츠를 써도 된다고요. 이거 말 알아듣겠어요? 자, 결론 다 때려치고 이제 내가 원하는 거 할게요. 446이요. 이거 마지막입니다. 446 풀어보시죠. 니네가 코시 슈바르츠를 이걸로 받아들이셔야 해요. 아, 미안해. 앞에 있었네.
에이씨.
나 때린다.
아니, 안에 뭐가 들었는지 너무 궁금해. 근데 왜 안 열려? 그냥 찢어도 돼?
어?
찢어도 돼?
아, 이거 열면 되는 거야? 이거 눌러?
아, 이게 아니야.
어,
오. 존나 맛있는 거 주네.
나 먹어야지.
초콜릿 먹을래?
응.
아, 이거 진짜 원장 좀 드려야겠다.
알겠어.
집에 있는 거 다 털어왔어.
도둑년.
제 거 원래 제 거였는데. 선생님
선생님, 뭐가
응?
보실래요?
숨겨진 게 있어요?
넌 어떻게 풀었어?
일평가로?
씨발년이 쳐줬더니 지금 이렇게 나한테 은혜를 갚는다고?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이렇게 푸는 게 아니, 이걸 원하는 게 아니었어.
그럴 수 있지.
뭔
어, 그럴 수 있지.
안타깝다.
그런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
역시.
내가 의미를 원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3이다 넣고 풀었다면 넌 내가 지금 원하는 대로 풀고 있는 것 같은데? 너도 이거 일자 보면 아니야. 모든 실수에서 다 되는 거야, 친구야. 오케이? 너도 어깨 아프냐? 잘못 잘못한 게 아니고.
저 잠 많이 못 잤어요.
어쩔? 왜 못 잤는데? 숙제하냐고?
영어 숙제하느라.
미친년. 너 학통은 했냐? 조졌네.
그건 좀 했어요.
조금 했다고? 최선을 다했었어야 되는데.
아, 문제가 너무 많아요.
어쩔? 그 씨발 당연히 전날 하면 당연히 많지 병신아.
아니,
그 일주일 동안 하는 건데.
그 너무 많아요.
일주일 동안 나와서 해봐.
아니, 수업안도 많고 이것도 많고 학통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거.
재수할래? 그러면 돈 나올 텐데 미친 새끼. 지금 안 끝나면 재수밖에 없어요. 그리고.